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방금도 여기서 물이 떨어졌어요. 이거 누수네. 누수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예, 안녕하세요. 피씨스테이션입니다. 어, 이거 고객님 거 지금 수냉쿨러 달린 거 부팅이 안 되는 증상이었거든요. 아, 정확히는 컴퓨터 켜면 전원은 들어오는데, 네, 처음에 디램으로 넘어갔다가 이지 디버그가 바로 씨피유로 들어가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쵸? Caps Lock 반응도 없고 엘이디도 안 들어오고 전원 버튼도 안 꺼지고 그런 증상인데, 제가 이제 씨피유로 한번 바꿔보겠다 말씀드리고 지금 수냉쿨러 뺐거든요. 근데 빼니까 이렇게 물이 있네요. 물이. 어... 뭐지? 지금 혹시 몰라서 제가 전원은 빨리 차단시켰고요. 에이엠 파이브 이거 뗄 때 씨피유 같이 들리면은 핀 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아, 뭐야, 물기가 있는 건가? 지금 보면은 물이 여기도 좀 묻었네. 아, 어디 물이 터졌나 본데 이거? 여기 물기가 계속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닦았는데도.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방금도 여기서 물이 떨어졌어요. 이거 누수네. 누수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네, 요즘은 웬만하면 누수는 발생 안 하거든요. 누수는 거의 없고요. 펌프 쪽 이상으로 이제 제대로 이런 쿨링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이거는 보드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진행해야겠어요. 만약에 보드에 뭐 문제만 없으면요 쿨러 교체해서 마무리하면 되는데, 보드에 문제 있으면 누수 정책으로 가야 되거든요. 제가 빼봤는데 보시면 실제로 지금도 물기들이 보이시죠? 여기? 여기도 새고 있습니다. 이거는 에이에스 보내고, 중요한 거는 남은 부품들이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어쨌든 전원은 들어왔었단 말이죠. 이거는 바로 에이에스 보내볼게요. 자, 일단 쓰리알시스 측과 이야기를 나눴고요. 아, 굉장히 친절하게 응대해 주셨습니다. 일단 쿨러랑 누수 사태에 영향받을 수 있는 부품들 하나씩 하나씩 포장할게요. 그럼 얘 먼저 포장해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보낼게 씨피유, 그리고 보드와 메모리, 메모리는 빼서 보내겠네요. 메모리, 그리고 여기 에스에스디 있어요. 에스에스디도 보낼 거고, 가장 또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래픽카드입니다. 이게 처음에 갖고 왔을 때부터 이렇게 뭔가 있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같이 보낼 거고요. 그리고 쿨러까지 해서 포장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피씨스테이션입니다. 어, 누수건 진행할 건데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쓰리알시스의 응대는 진짜 완벽했습니다. 어, 응대하는 과정이나 뭐 이야기하는 친절함, 그리고 그 결과까지 모든 게 네, 만족스러웠어요. 아무튼 네, 영상에는 제가 아마 못 담았을 것 같긴 한데 확인해 보니까요, 단순히 그냥 보드에만 물이 흐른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 생각보다 오래 누수를 그냥 사용한 것 같아요. 케이스 뒷면 열어보니까 거기에도 이렇게 누수가 쫙 돼 있고, 예, 하드에까지 막 번지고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쓰리알시스 측에 연락해서 일단 부품을 다 보냈습니다. 예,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다 보내드렸고, 원래 쓰리알시스 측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어, 뭐 내규가 정확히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보통 누수가 일어나면 누수가 받은 부분 이게 중점으로 해주는데, 예, 어쨌든 이번에는 제가 뭐 부품을 다 보내드렸고 다 받아주셨고 다 테스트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네, 하나하나 가져와서 까볼게요. 한 개 뭘까요? 오케이, 에스에스디입니다. 어, 에스에스디 쪽에도 누수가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같이 보내드렸는데 뭐 다행히 문제는 없었다고 합니다. 음, 생존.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오케이, 다음으로는 램이 왔는데 램도 다행히 문제는 없었습니다. 네, 이거는 딱 봐도 파워 같네요. 그쵸? 뭐 파워도 그대로 온 거 보니까 다행히 어, 문제는 없었나 봅니다. 교체받았다는 말씀 안 하셔가지고 네, 엔티스 거 파워. 이거는 딱 봐도 메인보드인데, 네, 메인보드는 이거는 교체 받았습니다. 메인보드는 불량 증상이 있었고, 네, 그래서 유통사로 쓰리알시스에서 보내주셔가지고 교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퍼로 교체받은 네, 보드네요. 어, 씨피유는 같이 안 왔나? 씨피유가 어딨지? 오케이, 예, 뭐 하드도 어, 바뀐 게 없는 거 보니까 다행히 하드도 멀쩡한 거 봅니다. 예, 여기도 아직 좀 자국이 남아있긴 한데 뭐 이런 것까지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그리고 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그래픽 카드인데, 그래픽 카드는 네, 손상이 너무 많이 됐다고 그거는 폐기 처분했고요. 대신 쓰리알시스에서 새 거 보내주신 겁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요, 씨피유 교체 받아주셨고 메인보드도 교체 받아주셨고 그래픽카드는 아예 새 걸로 구매해 주셨고요. 나머지 부품들은 문제 없어서 그대로 돌려받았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냉 쿨러는 새 걸로 보내주셨고요. 그럼 이제 이거를 제가 조립을 다시 할 건데, 다만 고객님께서 이참에 그냥 공랭으로 간다 하셔서 예, 공랭 쿨러로 바꿀 거고, 고객님이 그냥 돈 최대한 저렴한 거 해달라 하셔서 공랭 쿨러는 딥쿨의 에이지 육이공으로 할 겁니다.
자, 일단 임시로 제가 이렇게 구성해봤고요. 어, 컴퓨터가 부팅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전원 잘 들어갔고 쿨러 돌고 있죠? 그리고 자, 드디어 와, 이거 만나기까지가 정말 오래 걸렸네요. 예. 감격스럽다, 감격스러워. 아, 이거 고객님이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셨는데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빨리 조립해서 그 다음에 나머지 테스트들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립도 잘 끝냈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고객님 거 윈도우 부팅한 다음에 리얼벤치 돌렸는데 다행히 문제없이 잘 통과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정말 오래 걸린 건이죠. 누수로 시작된 수리 건이었고요. 다행히 쓰리알시스에서 정말 어, 정말 잘해줬습니다. 응대는 정말 백 점 만점 드릴 만큼, 그러니까 쓰리알시스 측에서 입고 받은 순간부터 계속 전화로 네, 중간중간 상황 다 알려주셨고요. 그리고 문제 있는 부분은요, 정말 뭐 제가 더 부탁드릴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처리해 주셨습니다. 이거 고객님이 어쨌든 오랜 기간 사용 못 하셨으니까요, 제가 전달해 드리고 최대한 빨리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